안녕하세요. 엠퍼쪼꼬미 슈퍼몽실이에요. 후반쟁을 맛봐볼까? 후반쟁을 맛봐보러 왔어요. 저희 기시 32개 남았고 상대팀은 43개 남았습니다. 오, 등장을 가보시면 벌써 오, 잠깐. <laughs> 벌써 화려하게 하셨죠? <laughs> 저도 분발해야 합니다. 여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페놀리트 언니를 키워왔어요. 하수인이 있으면 다 때려줍니다. 고! <laughs> 언니, 내가 뭐 잘못했죠? <laughs> 제가 뭐 잘못한 게 분명합니다. 이렇게 해서 보라색, 그렇지, 콤보? 이렇게 빗나감을 선물합니다. 골고루 때려주세요. 요 정도면 골고루죠? 노란색. 이야, 이렇게 살리고, 이야, 세스토니. <laughs> 이렇게 화려하게 올려서 콤보가 터지고, 그렇지, 나이스. 좋아. 어우, 좋아요. 굴린이가 졌네? 굴린이가 피를 넘치게 채우고, 넘치진 않네, 다행히. 어우, 나이스. 마지막은 페놀리트 언니인가? 어우, 좋습니다. <laughs> 안녕. 아도왕 <laughs> 가셨습니다. 아다왕 가셨죠? 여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알프리키 언니 잡아줘야죠? 고! 파랑색! <laughs> 한 번은 이렇게 잘 주는 퍼즐이 있어야죠? 이렇게 해서, 그렇지? 그렇지? 어우, 좋죠? 기분이 좋죠? 이렇게 해서 우리 알프리키 언니 보내드립니다. 보내드리고, 이렇게. 좋아요. 토른의 가니? 오, 모자라죠, 조금? 살리고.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렇지, 파랑색 토르네한테 맞고 살리고 보내드립니다. 안녕히 가세요. Oh, yes. 회피 없죠? <laughs> 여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Go! 오! 괜찮죠? 이렇게 해서 보라색 드래곤 보라색 걸려! 보내드려야죠. <laughs> 안 걸렸으니까 보내드려야 합니다. 쪼개지고 이렇게 해서 도미시아 써줍니다. 이렇게 하나 하면 안 차겠죠, 굴린이? <laughs> 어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와. 부끄러운 건가? 아니, 두 번은 <laughs> 안 되는데. 이렇게 해서 어우, 쪼개지고 <laughs> 강화가 해제해줘야죠. 왜 굴린이 채우면 난리 났는데? 안 돼! 미치코 안 돼! 하필 굴린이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야. 안녕히 계세요. 어우, 이렇게 화려한 뽀록이 없네요. <laughs> 화려한 뽀록이 없네. 아우, 이렇게 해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후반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7. <laughs> 점수를 보시면 밑에 275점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끝!
쟁 이겼습니다. 기분이 좋죠? 오, 귀요미 에테르. 귀요미 에테르까지 받았습니다. 따란.
철 많이 받았죠? 빵기. 한나래에서 두 분을 모시고 있어요. 지금 두 분, <laughs> 28분 계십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끝!